아침에 외출하려다 보니까 타이어가 펑크 났네요. 아, 일단 타이어 펑크집부터 가서 타이어를 수리해야겠습니다. 아하. 한동안 타이어 펑크가 안 나서 어? 이게 웬일이지? 했더니만 아니나 다를까. 안녕하세요. 채널 웰컴투필리핀입니다. 지금 앞바퀴가 펑크난 상태로 이동 중이라서 오토바이 시트에 최대한 뒤쪽으로 앉아서 운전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제가 타이어 펑크 수리점을 하나 본 것 같거든요. 그 집이 부디 문을 열었기를 지금 간절히 기도하는 심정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멋진 포즈로 앉아가네요, 저 아저씨. 아, 한동안 타이어 펑크가 안 나가지고 이게 웬일이니 했더니만 결국 또 펑크가 나네요. 아, 여긴데 여기는 펑크 수리점은 아닌가? Flat tire. Maybe flat?
Flat.
어. 타이어 수리점 바로 옆에 함석집 같은 게 있는데요. 필리핀은 이렇게 문틀을 금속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그 개미들 같은 곤충 때문에 그렇다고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흰개미가 나무를 갉아먹는데 특히 문틀 같은 그런 부분에 많이 산다고 그래요. 그래서 흰개미가 갉아먹은 문틀은 거의 뭐 그 손상 정도가 심해서 되돌릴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철제 프레임에 문틀을 많이들 사용한다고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Magkano kuya?
one forty.
one forty?
one forty lang.
음, 백사십이라는데 백오십 주면 되겠지. Thank you kuya.
Thank you, sir.
응?
어, 집 가까운데 펑크 수리점이 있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게다가 가격도 아주 착하게 받는, 착한 건 아니구나. 어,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펑크 수리비는 한 백오십 페소 수준이더라고요, 튜브 교체하면. 그런데 다른 집에서 교체했던 튜브보다 좀 뭐라고 할까, 좀 있어 보여요. 튜브가. 튜브의 마감 상태가 허접하지 않고 약간 브랜드 튜브라고 할까요? 어, 좀 더 신뢰가 가네요. 지금 제니를 만나기로 했는데 타이어 펑크 때문에 거의 한 이십 분 정도 제가 늦을 것 같네요. 제니한테는 늦겠다고 연락을 했고 아마 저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오늘 아침은 이걸로 액땜. 여기 또 멋있는 아저씨 한 사람 가네요. 와, 음, 세상을 달관한 사람처럼 앉아가는데요. 어, 오늘도 뭔가 폐차를 합니다. 와, 오늘은 두 대를 한 번에 폐차하는데요. 제니에게 빨리 가야 하는 것도 잠시 잊은 채 폐차장 앞에서 자동차 해체하는 모습을 잠시 구경합니다. 와. 어. 와, 저런 의자나 부품들을 다른 데서 사용을 할지 정말 의문스럽네요. 다 녹슬고 막 정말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요. 딱 폐차를 보면 저 부품을 재활용하기는 어려운 상태 같아요. 차를 봐도 완전 썩어가지고. 그래도 수요가 있으니까 저렇게 판매를 하는 거겠죠. 쓰레기차마다 꼭 한 사람씩 올라가 앉아있네요. 이 사람 완전 횡단이네, 횡단. 한국에서 저런 식으로 운전하면 뿡뿡 빵빵거리고 난리가 날 겁니다. 이놈아, 네가 정신이 있는 놈이냐 없는 놈이냐부터 시작해서 저놈 운전면허증을 뺏어야 되네 마네, 보배드림 사이트에 제보할 건수 생겼네요까지 아주 난리가 나겠죠. 그런데 필리핀에서는 그냥 그러려니 하는 일반적인 경우입니다.
제니가 기다리는 세븐일레븐 앞에 거의 이십여 분 늦게 도착했습니다. 아니, 오늘은 웬 임산부처럼 입었는데요. 임산부? 편집을 하며 다시 생각해보니 임산부 드립에 대해서 좀 미안하네요. 제니야, 나도 모르게 그냥 튀어나온 말인데 그 대사는 이제라도 취소할게. 제니, I am sorry. Good morning.
Good morning.
음, 어제 그 아줌마가 또 여기서 잠을 자고 있네요. 그래도 face shield는 또 가지고 다니시네요, 아줌마. 어제 하지 못했던 페인트 칠을 오늘 하려고 하는데 가게에 도착하자마자 꿈나라를 여행 중인 노숙자 아줌마를 보았습니다. 아, 오늘 페인트를 칠하고 잘 말리려면 셔터문 두 개를 모두 활짝 열어둬야 할 텐데 걱정입니다. 앞집 할머니는 집 앞으로 옮겼네요, 노점상을. 노점상 할머니 역시 노숙자 아줌마 깽판의 피해자이십니다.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게 근처의 식당으로 이동합니다. Why you buy juice? <laughs> I order only yellow.
Sorry, sir. I'm
제가 얼음만 사라고 그랬는데 얼음 이게 오 페소예요. 얼음만 사라는데 <laughs> 이십 페소를 줬더니 홀랑 자기 먹을 음료수도 샀네요. 오케이. 음. 네, 필리핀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병을 안 가져오면, 병을 가져오면 병값을 받아요. 그래서 병은 놔두고 이렇게 플라스, 비닐백에다가, 여기선 플라스틱이라고 부르죠. 그렇게. 제가 필리핀에 얼마나 살았다고 건방지게도 비닐봉지라는 단어를 잠시 까먹은 독거노인입니다. 음, 참 옛날에 저도 관광객 시절에는 엄청 신기했어요, 이런 게. 제니를 데려다 주러 가는 길에 노래 한 소절이 문득 떠오르네요. 지금의 꿈이라는 상호로 바꾸기 이전 상호가 부안이었는데 따갈로그 단어로 그 뜻이 하늘의 달을 의미하는 거였죠. 그런데 사실 그건 제가 좋아하는 부안이라는 따갈로그 노래 제목에서 따온 겁니다. Sa ilalim ng puting ilaw.
Sa patay na buwan. <laughs>
<laughs>
Ano hindi patay. <laughs>
Patay buwang!
Sa patay na buwan.
제니가 노래 가사를 곧바로 개사해서 바꿔 부르는데 그 뜻을 정확히 이해할 순 없지만 좀 웃기는 내용인 듯합니다.
Pakinggan mo ang aking sigaw sa iyong buhay. <laughs>
집에 가기 전에 시장을 볼 거라는 제니를 앙헬레스 다운타운 시장 근처에 내려주고 저도 집으로 갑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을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